You're welcome. One second, okay, Elizabeth?
Video. Not video?
No, you're fine. Am I in it?
I know.
Oh, no, because that's fine. I was like, yeah, I can be in your video. Do you YouTube?
Yeah, YouTube.
Oh, cool.
Speak English. Sorry.
Oh, okay, that's fine. Yeah.
어디 두면 안 된대?
어?
어디 두면 안 된대?
사람이 많아. 상관없어요.
야, 여기 다 명품 라인이야. 발렌시아가, 루이비통, 발렌시아가, 루이비통, 디올, 아미니, 몽클레어. 여기 다 명품이야. 와, 존나 변태 같다.
이런 거 진짜 멋있다. <laughs> 멋있잖아, 그치? 내가 사 입진 않지.
어디 거예요?
구찌 같아. 그 요새 무슨 뭐 존나 얘기하는 해체주의? <laughs> 나포리세. 여기 오면 살 거 많긴 한 것 같아. 이게 뭐 우리야 이런 걸 좋아하진 않지만 구찌 이런 것도 소재 너무 좋잖아.
깔쌈하다. 깔쌈해.
약간
이건 어떠니?
이건 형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아니, 깔쌈해.
아, 이거 봐.
<laughs>
아, 이거 봐.
깔쌈하다, 너. 깔쌈하네. 아, 그만해.
<laughs> 이거 형한테 딱인데?
그만하라고. 가자. 젠틀몬스터인데 다 중국인이야. 봐봐. 외국인이 한 명도 없어.
이렇게. 족 같은 거지. 전 세계적으로 중국을 무시할 수 없는 거야. 이쪽이.
너 알고 보니까 이 안경 있어.
You want the men's or woman?
그래서 밖에 몇 명이냐고 내가 맡을까 뭐 막 이런 식으로.
You guys been here before? Four.
No, it's first time.
But
어, 나 철저.
되게 private하게.
키가 없으면 못 들어가는 거야.
없는 것 같다.
본지 NA.
뭐야, 씨. 봤는데 뭐야?
5만 원 못 가나?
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고.
비좁은 매장. VIP들이 다 쓸어갔네.
야, 이거 다 이거는 뭐 다 쓰라고 한 거 아니면 뭐 요 정도 사이즈인 거지 뭐.
근데 공홈에는 되게 많았어. 생 마이클. T.
생 마이클이랑.
얘들은 생마이클이라 그래. 미카엘은 영어가 아니잖아.
미카엘은 라틴.
거기 오리진스 NYC 한번 가볼까? 아니면 거기 오리진스 NYC 그냥 생미카엘 아니더라도 그냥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그 앞에서 택시 타면 되니까 거의 갔다. 2분이야, 2분. 그래도 여기 오리진스 NYC가 그래도 우리가 볼 때 살만한 건 좀 있었어. 네, 지금 웹스터를 갔다 왔는데 무슨 뭐 VIP만 받는 데라 그래갖고 갔다 왔는데 뭐 없어.
진짜 쓸어가는 것 같긴 해, 앞에서.
앞에서 몇 짐씩 사가더라고.
몇 천만 원치씩 사가는 것 같아.
여기가 크롬하츠, 겔데, 뭐 생미카엘 뭐 이런 게 좀 많아.
근데 사면 안 될 것 같아. 비싸.
비싸.
1억에서 사는 게 훨씬 싸니까. 지금 또 달러가 비싸니까. 거기다가 약간 좀 뭐라 그럴까? 가격을 올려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래야 되나? 아니, 일본 가서 지금 엔화 싸니까 지네가 한 2만 엔 정도 해봐야 달러 들고 가면 더 쌀 거니까. 한국 돈보다 달러 들고 가면 더 쌀 거니까 매장 가서 buying 해와가지고 여기다 그냥 깔아놓고 파는 방식 같은데.
그치.
근데 더블 정도 보는 것 같아. 한 400달러 이러면.
4, 500 하지.
티가 400달러, 500달러, 뭐 후드가 600달러 가면 일본 판매가가 2만 엔 정도에서 2만 5천 엔 그 정도 하는 것 같고.
와, 후드가 이쁜데 저 가격 주고 못 사겠다.
지금 뭐 <laughs> 일본 브랜드 생미카엘 뭐 여기 안에서 지금 갤러리 뎁트 인기는 뭐 그냥 말이 안 되고, 생미카엘 뭐 갤러리 뎁트 이쪽이 거의 뭐
근데 저게 또 다른 후드보다 조금 비싼 편이긴 해.
그러니까 10만 원, 뭐 15만 원 여행 왔으니까 인정해 줄 수 있는 거 인정해 줄 수 있는데 그 이상은 무슨 250달러짜리 티를 씨바 뭐 400, 500 이렇게 팔면 그 모르는 애들이나 눈탱이 맞고 가는 거지 씨바 그. <laughs>
어떻게 우리 평생 서로 비밀로 하고 하나씩 구매해?
네, 하나씩.
X large.
아니야.
흑인들이 많이 봐.
그 언니 그거 짭이야 이래.
그러니까 서로 비밀 지켜주고.
새끼 슈프림 모자 쓰고 저 신발 신어 보고 있네 저 새끼.
근데 저런 것도 다 중국에서 갖고 온 거겠지, 얘네도? 그러니까 차이나타운에 많은 거겠지?
이지 짝퉁 같은 거 존나.
홍콩이나 이런 데서?
이지를 존나 많이 신어 흑인들이.
이태원이다. 그냥 진짜 이태원 느낌이다.
현지 인기는 뭐 우영미 가격 이런 거 한 번도 못 받고, 저기 발렌시아가 베트멍도 거의 없고,
아, 진짜 살 거 없어. 에르메스 파우치 하나 사야겠다. 돗자리에서.
발렌시아가 베트멍도 거의 resell shop에도 잘 없어.
그리고 발렌시아가도 매장이 그 줄 아무도 안 서 있어.
잘 안 입어.
텅 비어 있고,
현지 인기는 갤러리 뎁트가 짱이야.
어, 갤러리 제트가 제일 핫해.
갤러리 뎁트하고 생미카엘.
매장에는
생미카엘은 물건이 없는 것 같고 많이 없어서.
아미리도 좀 많은 편이야.
아미리.
어, 아미리도.
아미리가 좀 많고,
아까 아미리 매장이나 들어가 볼 걸.
아미리가 생각보다 많더라고. 바지는 다 스키니.